네, 안녕하십니까. 아, 쉰아홉 번째 만화 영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다만 매일 했으면 좋겠는데 어, 제 사이트의 어떤 다양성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할 수만은 없기 때문에 예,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뭐 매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제가 시간을 그렇게 하나, 할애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요. 어, 내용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두 녀석들은 뭔가 또 이렇게 아주 그냥 아주 뭔가 하여튼 얘네들 항상 문제를 만드는 친구들이에요. 그죠? 여자애가 오, 오고 있습니다. What's up, guys? 너희들 뭐하니? 그러니까는 Teddy and I. 어, 얘, 얘가 테리인가 보네요. 그리고 얘가 얘가 그 Big Nate. 예, 이름이 그렇게 될 거예요. Teddy and I are 어, 주어가 두 놈이죠. 그래서 비동사 are를 썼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Teddy and I are having a yo mama smackdown 했어요. 그래서 이 smackdown은 말 그대로 어떤 대립, 뭐 어떻게 보면 뭐 결전, 아주 아주 치열한 뭐 싸움, 뭐 그래서 뭐 showdown 그런 거 느낌 있죠. 근데 yo mama 하니까 너의 엄마 하면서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 하면서 서로를 막 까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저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어 또 이제 그걸 받아쳐가지고 그럼 너의 누구는 하면서 막 너의 아빠는 이렇고 너의 동생은 어떻고 할머니 어떻고 막 이제 서로 뭐 어, 자기한테 소중한 사람을 막 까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물어보죠, 이 여자아이가. What's that? 그게 뭔데? Well, I would start by saying something like 음, by saying 뭐뭐 하는 함으로써. 그래서 something like 다음과 같은 것을 얘기함으로써 시작을 하는데 Your mama so fat. 너의 엄마 너무 뚱뚱해. When she eats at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에서 엄마가 뭐 음식을 먹을 때 she licks other people's fingers. 그녀는 다른 사람의 손을 손까지 핥아 먹어. What? What? How dare you? 하고 여자애가 놀라가지고 그 소리를 듣면서 How dare you? 어떻게 감히 네가 하고 말을 멈췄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 그림을 보니까는 펑펑 울고 있습니다. My mother is a saint. 그래서 saint는 원래 뭐 성인, 성자, 그쵸? 그래서 성인, 군자, 성인, 성자와 같은 사람을 뜻하기도 하죠. 우리 엄마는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해? 하면서 여자애가 펑펑 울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친구들이 서로 보면서 Drama queens don't understand your mama smackdowns. 그래서 drama queen 하면은 뭐 사사로운 뭐 사사로운 큰 일도 아닌데 아주 그냥 호들갑 떨고 그냥 난리치는 사람을 drama queen. 역시 부정적인 의미죠. 하여튼 그러면서 이해 못하겠다는 식으로 둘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화가 이제 나온 게 일주일 전인가 그래요. 실제 날짜는 일주일 좀 안 됐나? 근데 그 다음 거를 계속 가보면은 또 여기에 이어가지고 계속 이 두 녀석들이 이 smackdown을 이어가요. 그러면서 너의 할머니는 어떻고 뭐 뭐 하는데 아주 가관도 아닙니다. 대화가. 예, 밑에 오시면은 오늘 배웠던 어휘 어, 또는 표현 사용한 영작이 있으니까 영작 꼭 해보시고요. 유튜브 가입 잊지 마시고 예, 제 사이트에 오셔가지고 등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예, 본인의 아이디와 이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등급을 올려드릴게요. 그러면은 모든 컨텐츠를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다만 예, 유튜브 어, 구독을 반드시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